안녕하세요. DIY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강아지 코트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우선 아주 아주 간단하게 패턴을 그려볼 텐데요. 필요한 사이즈는 목둘레와 가슴둘레 그리고 등 길이 측정해 줍니다. 우선 목둘레의 2분의 1만큼 사선으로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지금 그리는 패턴은 옷의 반쪽, 즉 2분의 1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45도 각도로 그려준 직선을 곡선으로 바꿔줄 텐데 시작하는 부분은 평평하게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곡선이 끝난 다음 3cm를 위로 연장해 줍니다. 그런 다음 등 길이만큼 내려올 텐데요. 우리는 등 길이보다 1cm 짧은 위치에 체크해 줄 거예요. 꼬리가 말리는 부분을 조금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꼬리 부분을 파주었고요. 그 1cm 위에서부터 2.5cm 길이만큼 내려와 줍니다. 그런 다음 도화지가 시작하는 부분부터 아이의 가슴 둘레 3분의 2의 반쪽만큼 그려주시는데요. 거기에 여유분 3cm를 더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강아지 코트의 폭이 결정되었고요. 그 폭만큼 위쪽으로 그려주시고 목둘레 선과 연결해줍니다. 그려진 패턴을 이용해서 카라를 그려줄 텐데요. 연장된 3cm를 제외한 목둘레 부분만 따라서 그려줍니다. 카라의 폭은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5cm 해주었고요. 목둘레와 직각으로 연결하지 않고 살짝 위쪽으로 그려주었습니다. 카라의 가운데 부분은 카라의 끝보다 폭을 좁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벨트를 먼저 박음질 해볼 텐데요. 겉길이 마주 보도록 반으로 접은 다음 박음질 해줍니다.
코트의 카라는 같은 원단으로 재단해 주었고요. 겉과 겉끼리 마주보도록 놓은 다음 목둘레선 제외한 나머지 세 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코트의 벨트는 좁은 부분 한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박음질 해줍니다. 벨트와 카라의 박음질이 끝났고요. 박음질이 끝난 후에는 시접을 0.5cm 남기고 잘라줍니다. 카라의 둥근 부분은 가위집도 넣어주세요. 그 후에는 뒤집어 주는데요. 벨트와 같이 좁고 긴 것을 뒤집을 때는 젓가락을 이용해 주시면 편합니다. 모서리는 송곳을 이용해 주세요. 뒤집은 후에는 박음질이 되지 않은 시접을 안으로 1cm 접어 넣은 다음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주시고 가장자리 네 군데를 상침해줍니다. 코트의 카라도 마찬가지로 뒤집어 주시고요. 송곳으로 모서리를 정리한 다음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후에는 목둘레선 제외한 세 부분을 상침해줍니다. 저는 강아지 코트의 겉감을 모직 원단을 이용했는데요. 이렇게 두꺼운 원단들은 겉에서 한 번 더 상침을 해주시게 되면 모양이 깔끔하게 잘 잡힙니다. 상침이 끝난 칼라를 겉감에 목둘레선에 고정시킨 다음 시접 0.7cm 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벨크로를 벨트와 코트에 달아줄 텐데요. 부드러운 면은 벨트의 안쪽에 달아주시고 까슬한 면은 코트에 달아줄 거예요. 코트의 가운데 선에서 0.5cm 들어간 부분, 등 길이의 가운데에서 1에서 2cm 올라간 부분에 달아줍니다. 카라는 겉감의 목둘레 선에 맞춰서 시접 0.7cm 되는 부분에 박음질 해줍니다. 벨크로는 코트의 가운데에서 0.5cm 안으로 들어간 부분, 그리고 등 길이 가운데에서 여자아이는 1cm, 남자아이는 2cm 올라간 부분에 달아줍니다. 부드러운 면은 벨트에 달아줄 텐데요. 벨트의 한쪽 끝 가운데 달아줍니다.
코트에 카라와 벨크로를 달아주었고요. 이제 벨트를 연결해 줄 거예요. 벨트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결될 거예요. 한쪽은 벨크로가 되어 있어서 입고 벗을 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한쪽은 고정을 시켜 줄 거예요. 우리 벨크로 달린 모양대로 우리 코트에 벨트를 박음질 해줍니다. 벨트를 달 때는 벨크로가 달린 위치를 잘 보시고 그 위치에 맞춰서 박음질을 해줍니다. 벨트에는 큰 단추로 모양을 내주었는데요. 우리가 안 입는 옷 버릴 때 이런 단추들은 떼어놓고 버리면 지금 이렇게 코트 만들 때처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트에 단추까지 달아주었고요. 이제 이 벨트는 아이가 입게 되면 배를 감싸서 등에서 이렇게 착 붙게 됩니다. 이제 안감과 연결해주는 작업만 남았는데요. 코트 벨트가 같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잘 정리해준 다음에 우리 안감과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창구멍 제외하고 박음질 해줍니다. 창구멍은 한 10cm 정도 남겨두는 게 나중에 뒤집을 때 조금 수월할 거예요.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 정리해 주시고요. 목둘레 부분에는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아래에 꼬리 부분 파준 부분도 가위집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시접 정리까지 끝났다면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줍니다. 뒤집을 때는 가장 멀리 있는 부분을 먼저 밀어 넣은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다 뒤집고 나면 모서리 송곳으로 정리해 주시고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창구멍도 막아줄 겸 겉에서 상침합니다. 카라가 있는 부분은 카라 아래에 등 부분에서 상침을 해주는데요. 이 부분은 카라로 인해서 덮여지기 때문에 박음질을 그 부분에서 시작해서 거기서 마무리 하시는 게 깔끔합니다.
카라에는 두꺼운 시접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시접을 잘 정리한 다음에 박음질 해줍니다. 아주 쉽고 간단한 강아지 망토 스타일 코트 박음질이 다 끝났고요. 아랫부분은 꼬리가 편하도록 둥글게 파주었습니다. 허리에 벨트를 이용해서 입고 벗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앞부분에는 T단추나 벨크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요 앞부분에 T단추를 달아줄 때는 끝까지 하게 되면 아이가 움직일 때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위쪽 2개 정도 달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망토 스타일의 강아지 코트 만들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